이 역학 시간에 그 정도로 깊이 있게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이 어떤 물체의 운동을 기술할 때 이 물체가 어디 있는지를 나타내는 게 X, Y, Z축이고요. 얘는 근데 물체가 어디에 있는지만 기술할 수 있잖아요. 근데 통계물리에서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미리 말씀을 드리면, 고전역학에서, 그러니까 양자역학 가기 전에 고전역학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물체가 어디에 있는지도 중요하지만 어떤 속도를 갖고 움직이고 있는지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속도 성분에 해당되는 X 방향으로 어떤 속도를 갖고 있고 Y 방향으로 어떤 속도를 갖고 있고 Z 방향으로 어떤 속도를 갖고 있고, 그래서 지금 이거는 말하자면 real space, 진짜로 우리가 관찰, 관찰할 수 있는 그 공간이고요. 얘가 어떤 속도 성분을 갖고 있다면 요 속도 벡터에 해당되는 게 어딘가 있을 겁니다. 지금 여기는 Y 방향으로 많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아마 요런 게 될 텐데. 그래서 지금 요 물체 운동을 기술하는 게 요 위치 벡터, 위치 벡터는 X, Y, Z죠. 그리고 요 위치 벡터가 이 위치 벡터가 이 물체의 어떤 그 현재 실제 real space에서 위치를 나타낸다면 얘가 지금 어떤 속도로 가고 있는지가 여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빠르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원점에서 먼 곳에서 이렇게 찍히게 되는 거예요. 속도를 측- 측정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이 속도를 측정하는 거는 그냥 뭐 자동차 속도계 생각하면 한 방향만 생각하는데, 만약에 이건 이상한 이야기지만 여러분이 우주선의 속도를 측정한다고 생각하면 사실은 X, Y, Z 방향을 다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삼 차원에 이게 그려져야 될 거예요. 쉽게 말해서. 실제 속력은 당연히 이 원점에서의 거리 같은 게 될 거고. 자, 그래서 어떤 물체의 운동을 기술하기 위해서 몇 차원이 필요하냐 라고 했을 때 삼 차원이라고 대답하면은 안 됩니다. 여러분은 물리학과 학생이기 때문에 육 차원이라고 답해야 돼요. 왜냐하면 <laughs> position space, 이거를 이제 속도 space라고 부르면 좀 없어 보이기 때문에 이제 momentum space라고 보통 우리가 부릅니다. 이 운동량 space라고 부릅니다. 사실은 여기서 X로 기술되는 실제 space와 P로 기술되는 momentum space가 크게 운동의 두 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고전역학에서도 이 정도 개념을 갖고 이제 양자역학에 가면 왜 양자역학에서 계속 X랑 P 갖고 왔다 갔다 하고 심지어 X 먼저 측정하는지 P 먼저 측정하는지에 따라 달라지고 그런 이상한 이야기가 이제 이해가 됩니다. 왜 그 우리가 그냥 일상생활에서 얘기하다 갑자기 wave function 얘기하고 하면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요 관점에서 양자역학으로 넘어가는 그런 게 되는 거예요. 다른 얘기지만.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지금 여기서 요 이상기체라는 거의 특성을 생각해 보면 이상기체가 있는데 이상기체가 막 움직이고 있습니다. 랜덤하게 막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상기체가 랜덤하게 움직이는데 요 이상기체 입장에서 중요한 거는 얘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가 중요한가요? 만약에 뭐 공간 같은 게 물론 뭐 모서리에 있거나 그러면 뭐 그런 boundary 효과가 있을 수 있겠는데 지금 요 이상기체의 운동을 기술하는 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은 이게 어떤 방향으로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고 있냐, 그게 사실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에너지를 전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기체 입장에서 사실 여기는 안 중요해요. 여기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얘가 갖고 있는 X 방향의 속도가 여기 momentum space의 좌표에 찍히고요. Y도 여기 브이와이에 찍히고 브이제트에 찍힙니다. 요 각각의 축 하나하나에 해당되는 어려운 말로 자유도, degree of freedom이라고 부르는 거 하나하나가 요 에너지에 기여를 하는데 그 기여하는 에너지가 정확하게 이분의 일 케이비티씩 기여를 하고 그게 세 배가 돼서 이분의 삼 케이비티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으로서는 신비롭게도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데 신비롭게도 이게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에 이게 성립합니다. 왜 그런지는 나중에 이제 수학적으로는 나중에 이야기를 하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 에너지에 기여하는 항이 이게 제곱이 아니라 다른 거면 사실은 이게 아니에요. 다르게 변합니다. 그리고 너무 미리 얘기하는 것 같지만 이 이분의 케이비티는 고전역학 근사에서만 성립합니다. 이게 입자가 이제 양자역학적으로 들어가야 되면 이제 여기서 깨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고전역학적으로 계속하면 이제 뭐 이게 뭐 액체 헬륨 같은 걸로 들어가기 시작하면 완전히 다 깨지는데 그거는 나중에 양자역학적으로 제대로 다뤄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래서 이 이차식이라는 게 이 equipartition theorem 풀 때 되게 중요한 그런 관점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서 근데 육 차원 얘기했잖아요. 좌표에서 또는 뭐 그 어떤 기체 분자 움직임을 기술할 때 고전역학적으로 완벽하게 기술하려면 육 차원이 필요하고, 물론 이제 뭐 엔개를 기술하려면 그래서 육엔 차원이 필요하고 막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이제 하나만 그 본다고 했기 때문에 육 차원 얘기를 할 텐데, 여기서 이거를 완전히 무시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 기체 분자가 즉 이 이상기체의 경우에는 얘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에너지에 아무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물체가 어디에 있는지는 이 물체 에너지 아무 영향을 안 줘요. 물론 여기서는 이제 그 중력을 무시했기 때문에 뭐 그런 거긴 하죠. 뭐 중력이 있다면 아래쪽에 있는 게 더 에너지가 많을 거고 한데 그거 다 무시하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뭐 translational symmetry 뭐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대칭성 때문에 여기는 아무런 영향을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이 기체가 갖고 있는 에너지가 이 실제 real space에서 포지션이 어디 있는지 하나도 안 중요하기 때문에 그쪽에 해당되는 그런 에너지 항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요 space에서는 여기서는 기체 분자가 여기 있는지 원점 근처에 있는지 여기 있는지에 따라서 에너지가 완전히 다르죠. 여기서 근처에 있다는 건 속도가 거의 영이라는 뜻이니까 에너지가 굉장히 작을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다는 거, 어떤 방향이든 간에 이렇게 있다는 거는 X든 Y든 Z든 속도가 되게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멀리 나갈수록, 원점에서 멀리 나갈수록 에너지가 되게 큰 거예요. 그래서 요 space에서는 전혀 그런 translation symmetry가 없고요. 정확히 원점에서의 거리의 제곱에 비례해서 에너지가 커집니다. 그래서 요 항들이 다 요만큼의 기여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정확하게 얼마나 여기서 원점에서 벗어나서 운동을 하고 있는지는 온도가 딱 결정한다는 거예요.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 됩니다. 근데 여기까지 이제 이야기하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복선인데, 만약에 그러면 어 그러면 여기 이런 거 말고 뭐 왼쪽에서도 어떤 뭐 위치에 해당하는 어떤 에너지 항이 있다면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질문할 수 있는데, 여기서 기체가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 여기 있거나에 따라서 에너지가 다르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건 답을 아는 상태에서는 이제 할 수 있는 내용. 여기 용수철 같은 걸 하나 매달아서 가까이 있을 때는 에너지가 작고 멀리 당기려면은 힘을 많이 줘서 이렇게 가야 되고, 이거 탄성 에너지라고 부르는, elastic 에너지라고 부르는, potential 에너지라고 부르는 거고, 이거 주는 거 하필 이분의 일 K X 제곱입니다. 제곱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실은 뭔지 모르겠지만 이런 용수철 같은 게 있는 시스템이라면 여기서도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뭐 기체 분자는 뭐 그런 용수철 같은 거 없으니까 뭐 이런 게 있을 리가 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기체라고 말했죠. 기체라고 말했는데 사실은 원자가 이런 식으로 배치가 돼 있고 굉장히 규칙적으로 배치가 돼 있고 얘네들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진짜 용수철은 아니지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어떤 열적으로 진동을 할 수 있고 요 사이에서 전기적인 포텐셜이 작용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 구속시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상 원자가 이렇게 배열되어 있는데 용수철이 딱 연결된 그런 또 짜여져 있는 그런 시스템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고체, 이걸 고체라고. 그래서 여러분이 고체 물리나 뭐 그런 거 할 때 항상 용수철 모델을 생각하는 게 그런 것 때문에.